안녕하세요. 임재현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은 어저자 있었던 기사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까 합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삼일 금융위원장이 서민 채무에 대한 구제책으로 신용회복위원회 청산형 채무조정에 대해서 대대적으로 손볼 것임을 예고를 했습니다. 자, 청산형 채무조정에 대해서는 두 가지 요건이 있는데 그 요건을 충족하지 못해서 신청하지 못한 경우가 더러 있었습니다. 자, 첫 번째, 청산형 채무조정은 천오백만 원 이하의 빚에서만 적용돼서 그 이상의 채무가 있는 분들은 신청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최근 보이스피싱 사기가 많죠. 이때 발생한 삼천육백만 원의 채무로 신용회복위원회를 찾았으나 최근 채무액이 전체 채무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 채무조정을 신청할 수 없다는 규정 때문에 채무조정을 신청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 두 가지 요건을 이제 수정한다 하고요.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산형 채무조정이란 사회취약계층이 원금 최대 구십 퍼센트를 감면받은 뒤에 조정된 채무의 절반 이상을 삼 년 이상 상환 시 잔여 채무를 없애주는 제도입니다. 이게 원금 기준으로 보면 오 퍼센트만 갚으면 전체 채무 나머지가 탕감이 된다는 겁니다. 이 청산형 채무조정의 지원 대상을 더 확대하겠다는 게 금융위원장의 인터뷰 내용이었습니다. 자, 첫 번째, 현행 청산형 채무조정 제도의 지원 대상 금액은 채무 천오백만 원 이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천오백만 원 이하가 너무 낮아서 이제는 올리겠다는 거죠. 최근 새도약기금 사례를 감안해서 기준을 상향한다고 합니다. 자, 새도약기금 사례는 칠 년 이상 연체된 오천만 원 이하 채무를 조정을 해주겠다는 거고요. 아마 제 이전 영상에도 있을 겁니다. 아직 확정된 금액은 아니지만 아마 새도약기금 사례를 고려한다고 하는 것으로 봤을 때는 오천만 원으로 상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현재는 채무 천오백만 원 이하만 청산형 채무조정 제도를 이용할 수 있었으나 바뀌고 나면 채무 오천만 원까지도 이 제도를 이용할 수 있는 겁니다. 두 번째, 미성년자가 부모 등 가족의 빚을 상속받아 연체 추심에 시달리는 사례를 막기 위해서 미성년 상속자도 청산형 채무조정 대상에 포함하기로 한답니다. 자, 기존에는 기초생활수급자, 고령자, 중증장애인만 해당했지만 앞으로는 미성년 상속자도 삼 년 이상 일정 금액을 성실히 상환하면 나머지 채무를 면제받을 수 있게 됩니다. 즉, 청산형 채무조정 대상을 미성년 상속자로 또 늘린 거죠. 자, 세 번째, 보이스피싱 같은 금융범죄 피해자의 경우 최근 신규 대출 비중이 커도 채무조정 신청을 할 수 있도록 개선을 한다고 합니다. 자, 기존에는 채무조정 신청 직전 육 개월 내 신규 대출이 전체 채무의 삼십 퍼센트를 넘으면 신청이 되지 않았습니다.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나의 채무가 현재 일억 원입니다. 그리고 최근 육 개월 내 대출이 사천만 원이면 전체 채무의 삼십 퍼센트가 넘는 경우에 해당해서 채무조정 신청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보이스피싱, 다단계 사기 등의 금융 피해자의 경우 예외를 두어서 구제를 해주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최근 육 개월 이내 대출이 나의 총 대출의 삼십 퍼센트는 넘지만 내가 금융사기 피해자에 해당한다면 채무조정 제도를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네 번째, 이 부분은 아직 확정된 건 아닌데 이런 논의도 있었다고 합니다. 자, 채무조정 확정에 대한 채권자 의결권 기준을 채권 총액에서 채권 원금으로 변경해 대부업체의 과도한 의결권 행사를 제한하는 내용을 의논을 했습니다. 쉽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제가 회생 사건을 하다 보면은 채무 원금은 이백만 원밖에 되지 않는데 이자가 천만 원 이상 불어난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채무조정 제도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채권자의 동의가 필요하죠. 그럼 이 동의를 행사할 때는 기존에는 채권액 전체를 기준으로 동의권을 주는 거였고, 지금 논의가 나온 것은 채권액 전체가 아닌 이자를 제외한 원금을 기준으로 하겠다는 겁니다. 자, 이런 경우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원금 이백만 원이고 이자가 천만 원이에요. 이런 경우에는 채권자가 의결권을 천이백만 원을 기준으로 동의를 해주는 게 아니라 이백만 원을 기준으로 해서 동의 여부를 보는 거죠. 그리고 이 동의라는 거는 일정 지분 이상을 동의를 받아야 우리가 채무조정 제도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원금이냐, 원금 플러스 이자냐 기준이 뭐가 되는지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금리의 대부업체들은 대부분 또 동의를 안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대부업체들의 횡포를 막겠다는 게 금융위원장의 말입니다. 자, 오늘은 신용회복위원회의 청산형 채무조정에 대한 요건을 바꾸어서 지원 대상을 늘리겠다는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빠르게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행 청산형 채무조정 제도의 지원 대상 금액은 채무 천오백만 원 이하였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새도약기금 사례를 감안해서 기준을 상향한다고 합니다. 새도약기금은 칠 년 이상 연체된 오천만 원 이하 채무를 조정해 주는 건데, 새도약기금 사례를 참고한다고 얘기한 것으로 봤을 때는 지금 현재 기준이 천오백만 원 이하 채무면 오천만 원 이하 채무로 늘릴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두 번째, 미성년자가 부모 등 가족의 빚을 상속받아 연체 추심에 시달리는 사례를 막기 위해 미성년 상속자도 청산형 채무조정 대상자에 포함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어, 보이스피싱 같은 금융범죄 피해자의 경우 최근 육 개월 신규 대출 비중이 삼십 퍼센트를 넘는다고 하더라도 유예를 둬서 채무조정을 신청할 수 있도록 변경한다고 합니다. 자, 오늘 청산형 채무조정 제도에 대해서 한번 빠르게 말씀을 드렸고요. 이게 어제자 있었던 어, 기사 내용인데 제가 정리해서 한번 쉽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어, 앞으로도 채무조정 관련해서 정부 정책이 변경될 경우에는 빠르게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채무조정이나 뭐 개인회생, 개인파산, 법인파산 등 각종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법무법인 율마루로 전화 주시면은 친절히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